연극 타지마할의 근위병 굉장히 매력적인 작품입니다. 우선 저는 작품 너무 재밌게 봤어요. 작품 자체도 굉장히 잘 촘촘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, 그리고 제가 어린 왕자라는 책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마치 어린 왕자를 보는 듯한 그런 착각을 일으켰습니다. 많은 매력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어, 저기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매력을 굳이 꼽자면 그 굉장히 평범한 두 명의 병사가 굉장히 평범하지 않는 평생에 있을, 한번 있을까 말까 한 그런 상황이나 일을 접하게 돼요. 그러면서 어, 영혼도 나가고 두 명의 친구들의 관계가 틀어지는데, 그것들을 우리가 관객들이 집중해서 보신다면 어, 이 작품의 매력을 좀 많이 더 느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네, 많이 기다리고 계시죠? 음, 저희 작품 열심히 연습하고 있고, 그리고 정말 좋은 배우들이랑 같이 연극 작품에 열심히 연습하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, 작품 정말 좋아요. 어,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볼 때 더 좋아지는 작품이었거든요, 저는 개인적으로. 그래서 어, 관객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생각으로 이 작품을 사랑해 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